먼저 전지 위에 소포지로 나무통 두 개를 만들 거야. 이게 소포지야.
응?
그런 다음에 소포지를 구겨서 나무통처럼 만들어줘. 봐봐. 로마공주 따라해. 이렇게 구기면 돼.
응.
어.
이걸 국이라고?
어.
길게 구겼다.
그런 다음에 양면 테이프로 나무를 붙이자.
좋아.
그럼 몸 안에 키 큰 나무를 만들어.
<laughs> 응? 네, 딱 붙여가지고. 이야. 그리고 딱 붙이면 돼.
짜잔.
와! 나무통이 됐네.
그치? 모마도 붙여.
여기에 딱 맞아요.
진짜 모마 나무 길다.
양면 테이프를 자, 잘 안 돼. 도와줘, 로마공주. 음.
봐봐. 이렇게 딱 떼면, 떼면 돼.
와!
아, 그런 다음에 어, 붙여.
짠! 붙이면 돼요? 샵.
각각 나뭇가지도 세 개씩 만들어주자.
와!
이렇게 붙여주면 돼.
응. 짜잔! <laughs> 이것 봐봐, 로마공주.
헉, 예쁘다. 이제 나뭇잎을 만들어 볼 차례야.
야!
먼저 한 나무에는 나뭇가지 위에 휴지심, 이제 언니가 이거를 꽃을 만들어줄게.
응.
그 다음에
싹둑싹둑. <laughs>
짜잔! 꽃 모양이 됐어.
아, 예쁘다.
그러면 이걸로 모마가 원하는 색을 찍어가지고 여기다가 꽃으로 찍어줘.
음, 음,
줘봐봐, 모마야.
자, 자.
됐지? 이게 잘 안 찍힐 때는 붓으로 이게 또 칠해주면 돼.
우와,
그래서 빈틈없이 칠해준 다음에 모마가 한번 찍어봐.
깨끗하게. 음, 어디에다가 찍지?
응.
여기가 좋은 것 같아. 뿅.
우와!
<laughs> 예쁘다.
재밌다! 어, 예쁘게 나와?
되게 예쁘게 나와. 응.
다음에 레드 물감으로 좀 해볼래?
좋아. 우와, 모마 또 찍어봐야지.
찍어봐봐. 음, 그럼 나는.
짜, 예쁘다.
오, 진짜 예쁘다. 음, 진짜 예쁘네.
와,
다음은 짜잔! 이거 뭐야?
포크다.
포크지? 이 포크로 여기에 나뭇잎을 또 만들어줄 수가 있어.
와, 응?
이렇게 봐봐. 언니가 해볼게. 언니는 오렌지색을 막 묻혀서 묻혀서 이렇게 찍어주는 거야.
와, 예쁘다. 모마도 모마도.
응.
모마는 모마도 주황색
응? 묻혀줘서 포크로 막 찍어줘.
포크로.
어. 풍성하게 만들어준 다음에
보라 보라.
찍어주고 다음에는 이 폼폼이로 찍어서 나뭇잎을 만들어주자.
모마는 파랑색으로.
그러면 로마공주는 녹색.
후, 찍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.
짠! 우와.
와!
여러 개를 찍어주자. 이거보다 좀 작은 걸로도 찍어주자.
좋아, 좋아.
음, 엄청 재밌다, 그치?
응.
그것까지 하고 그 다음에는 손가락 지문으로 또 자유롭게 찍어주자.
모마는
어, 나뭇잎을 또 찍 만들어주는 거야. 그거?
이 색으로 녹색 예쁘니까.
녹색? 응. 그러면 언니는 더 밝은 녹색.
음, 자,
이렇게 막 하트도 만들어주고 이렇게.
하트. <laughs>
그러면 언니도 파란색으로 한번 넣어봐야지. 됐어?
아,
그러면 다음에는 뽁뽁이로 넘어갈 거야. 자, 모마. 그러면 이 뽁뽁이로 또 나뭇잎을 만들어주는 거야.
모마 연한 녹색.
연한 녹색? 그러면 언니는 보라색을 해볼게. 엄청 큰 뽁뽁이야. 헉, 뽁뽁이인데 너무 예뻐.
이 색깔 찍으면 예쁠 것 같아.
헉, 엄청 예쁘다. 도장 같아.
그 다음에는 칫솔로 나뭇잎을 만들어주는 거야. 칫솔 해본 적 있지?
응.
치카치카 할 때.
치카치카.
그렇게 그런 방법으로 나뭇잎을 해줘. 언니는 핑크색을 하겠어.
치카치카.
이렇게 해주면 돼.
오!
헉, 엄청 예뻐.
나무 치카치카 해주는 것 같아.
헉, 맞아. 헉,
야, 예쁘다.
됐다. 헉, 그런 다음에는 주먹으로 물감을 묻혀서 땅과 풀을 한번 만들어보자.
좋아!
봐봐, 언니 따라해. 주먹에 여기다 물감을 이렇게 묻혀. 어, 느낌 되게 이상하다. 그치? 묻혀봐.
응.
그다음에 땅을 이렇게 찍어줘.
<laughs> 어, 느낌 되게 이상해.
<laughs> 막 찍어주면 돼.
야,
어때? 느낌?
이상해.
이상하지?
하고, 저기도 하고.
땅이 너무 올라왔는데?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풀을 만들어주자.
예!
이걸로 봐봐, 녹색을 풀 색깔이잖아.
응.
이렇게 딱 찍은 다음에 이렇게 풀을 막 만들어줘. 이게 바로 스탬프 기법이라고 해.
우와.
다음에는 열매를 한번 열매를 만들어 볼까?
<laughs>
오렌지다. 그러면 접착제를 언니가 살짝 묻혀줄게.
응.
이거는 모마가 만지면 안 돼. 접착제는. 이렇게 들어. 화면으로. 언니는 꽃을.
여기도 더 크고 쏙 붙이고.
헉, 너무 예쁘다.
우와!
그치?
어머, 어머머.
엄마.
<laughs>
쳤어.
엄마.
이렇게 들어. 응.
자. 아.
그러면 마지막으로 모마는 나뭇잎을 붙이고.
자, 감나무의 맨 꼭대기를. 히.
와, 우리 다 했다.
멋지다.
너무 오늘 뿌듯하다, 그치?
응.
수고했어. 멋진 숲 완성!
멋진 숲 완성.